룰렛! 아, 룰렛! <laughs> 저, 오, 오, 놀래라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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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와, 오, 미아르님 오천 원, 치즈 오천 개 감사합니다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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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근데 왜 깡이야? 에에에, 깡이래요. 에에에에에. <laughs> 아우, 감사해요. 감사해요. 아, 룰렛도 있다고 얘기해드리려고 그랬는데. <laughs> 여기 사람들은 치즈에 미쳤나봐요. <laughs> 그러니까 치즈, 치즈가 오늘 치즈로 포식했다. <laughs> 룰렛이 있었구나. <laughs> 어? <laughs> 룰렛에 그거 있나요? 뽀포라님이랑 같이 놀러가기? 아니요. 그거 없어요. 생각해본 적도 없는 리스트 목록인데? <laughs> 놀러가기. 룰렛 리스트는 뭐가 있나요? 아, 잠깐만요. 이거 확인을 해봐야 돼가지고. 궁금하시죠? 이게 리스트가 잘 안 보여가지고 원래 돌아갈 때 보여야 되거든요? 근데 얘네가 좀 뭘 잘못 만들었어. 얘네가 뭘 만들 줄을 몰라. <laughs> 만들어는 놔놓고 막 돌아가는 건 보이는데 그 리스트가 정확히 안 보이더라고요. 돌아가는 속도 때문에. 어, 참, 음, 좀, 좀, 뭐, 좀, 좀 그래. 치즈 적어가기, 치즈 더 적어가기, 치즈 다 더 적어가기. 괜찮다. 응. 괜찮다. 다시 말씀드릴게요. 꽝, 반, 방송 삼십 분 연장, 무슨 무슨 채 이런 거 있잖아요. 음슴체, 양채 등등 힐링 게임 추천받아서 하는 거, 롤? 롤 한 판? 랜덤 애교, 후원자 임시차단, 음치주의 붙은 노래, 바로 방종, 오므라이스상, 원하는 리스트 추가하기, 공겜은 없습니다. <laughs> 제가 공겜은 안 넣었어요. <laughs> 롤을 빼고. <laughs> 맞아요. 후원자가 롤 안 할 수도 있으니 다시, 대신 다른 걸 하죠. 왜 말이 이어지죠? 다 다른 사람이 쓰신 건데?
애교라던가 콩게임이라던가. 아, 맞아요. 근데 애교 들어가 있긴 해요. 랜덤 애교. 랜덤 애교가 사이트에서 랜덤으로 돌려서 나오는 건가요? 맞아요. 딱 이거였어요. 딱 그겁니다. 그럼 대사지정 애교도 넣죠? 아, 오, 좋아. 좋아요. 좋은 아이디어예요. 아하, 좋다. 시청자 합, 아, 후원자랑 합방? 이 나을까요? 후원자 합방? 이거? 음. 룰렛이 어디 있죠? 어, 몰라요? 저 몰라요. <laughs> 어디서 하는 거예요? 라라라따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. 장기 콘텐츠이려나? 어머, 어머, 어머. 갖고 싶다. 고양이 다 있는데 고양이 나만 없어. 고양이. 칠칠이님 치즈 오천 개 감사합니다. <laughs> 이렇게 오늘의 엠브이피 칠칠이님 구천오백 개로 올라오셨습니다. 안돼!
우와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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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 우리 미하루님! 진짜 오천 개 감사합니다! 이렇게 오늘의 엠브이피 트위치 미하루님이 만 이천오백 개로 올라오셨습니다!
저기요, 여기 확률 아닙니까? <laughs> 아, 알았어. 진, 진, 진정해, 진정해. 아, 잠깐만. 오천팔백만 원으로 하라고? 좋아. 오히려 좋아. <laughs> 아무도 못 돌려. <laughs> 아무도 못 돌려. 아니. 금액 낮춰볼게요. 잠시만요. 잠시만요. 낮춰볼게요. 낮춰, 낮춰. 얼, 얼마, 삼, 삼천, 삼천으로 낮춰. 조물주께서 주신 우리들의 비상금을 쓰는 게 좋지 않을까요? 아니? 조물주께서 주신 우리들의 비상금이면 제가 아는 그거예요? 아, 내가 아는 그거였어. 안 돼. 안 돼. 우린 그걸 콩파. 룰렛 어떻게 돌리는 건디? <laughs> 누가 좀 알려줘. 지금 열심히 후원 사운드 <laughs> 안 겹치게 하는 법 참, 찾고 있는데. 오! 오! 꽝! 우와! 펀치님 치즈 삼천 개 감사합니다. 어이, 미아라님. 오, 감사합니다. 치즈 삼천 개. 아니? 후원자와 합방? 아니, 이게 걸렸어? 아! <laughs> 오! 오! 미아라님 축하드립니다. 테, 테스트, 테스트맨! 오! 오! 걸렸다. 어, 펀치님 삼천 치즈 감사합니다. 꽝이다요. 꽝이다요. <laughs> 꽝이다요. 낸나. 이게 걸렸네. <laughs> 펀치님 운다. 아, 아 몰라. 아, 치즈 삼천 개 감사합니다. 아, 대출 완료. 아, 아, 감사합니다. 아, 아, 무슨 일이야, 이게. 잠깐만요. 일단. 아니. <laughs> 칠칠오님, 칠칠오님, 이거 랜덤 애교 해야 되는데. 아, 그만해! 버찌네, 치즈 삼천 개 감사합니다. 어? 아니, 이 사람들아, 그만해. 후원 막는다. <laughs> 룰렛 막는다. 아... 그만해! PoFora. 간다. 누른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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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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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단. 나는 귀여워. <laughs> 잠깐만. 어, 어, 잠깐만요. 오! 오! 오!
하. 잘 봐요. 잘 봐요. <laughs> 잘 봐요. 할게요.
아? 뀨! 뀨! 나는 귀요미! 귀요미 어때요? 나는 너무 귀여워!
안 들린다고요? 안 들렸다고? <laughs> 안 들렸을 리 없어. 안 들렸을 리 없어. 지금 아, 온몸에서 땀이 나. 아, 아, 감사합니다. 여러분 감사해요. 아, 감사해요. 감사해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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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속 안 좋은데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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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 저기요. 아, 여기 사기치면 큰일 나는 곳이에요. 알죠? <laughs> 안 돼. 영도 보내면은, 쉬, 안 돼요. 안 돼요. 혹여라도 보내시면 안 돼요. 안 돼. 하지 마. 이거 다시 보기도 막아놔야겠다. <laughs> 이건 다시 보기도 안 돼. <laughs> 아무도 하지 마. <laughs> 나 진짜 울 거야. 하. 원래 이거보다 더 길었어야 했는데. 이거보다 긴 것도 있어요? 아, 이거, 아, 이거 진짜 리스트에서 빼고 싶다. 으, 으.